오.
아,
어, 여기 멋있네.
셀카봉? 뭐라고?
어, 안, 아니, 아니, 그거 안 갖고 왔네.
뭐? 뭐?
이거, 이거.
가라.
그게 뭔데? 어?
충전기 안 갖고 왔다고.
보조 배터리?
어, 똑같았어.
왜?
저기다 놓냐?
아빠 것도 빌렸어.
아빠가 배터리를 더 많이 써.
아, 좀, 좀.
왜냐면 아빠 걸로 사진을 많이 찍고 이렇게 동영상도 찍으니까. 음. 표 가서 사는 거라고?
어?
가서?
어.
어, 엄마 저거 뭐야?
어, 정원 관, 정원 관리하고 있는 건.
안 파는
이발해 주는 거야, 이발.
오.
이런. 오, 일단 아니, 관리한 티가 나잖아.
나 저거 처음 봐.
이런 거 다 이발해 주는 거야. 음.
헤드셋 끼고 일하는 사람 있어?
봐봐, 다 이발해 준 거잖아. 어, 다 이발해 주네. 오, 멋있네.
와, 물 만들어보고 싶다. 그렇지?
응.
그렇지.
응? 아니, 이게, 이게 이렇게 하는 거네. 다 저렇게 이발을 싹 해주는 거야. 다 튀어나온 거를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?
어? 저렇게 이발을 해주면, 어? 얘가 막 머리가 자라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. 딱 일자로.
여기서 왔어, 여기서.
어? 이게 뭐, 멋있어?
어, 엄마 여기 잘 나온다.
아, 여기 가운데 일단 서.
가운데, 가운데. 일단 밑에서 위를 보이게 찍어야 멋있으니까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엄마 여기 잘 나와. 앉아, 앉아.
어.
어, 그러네. 가로로. 앉아, 조금. 네, 약간 밑에서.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.
엄마 이거 못해. 푸! 못해. <laughs>
잘 나왔어. 이쁘게 나왔어.
어. 어, 엄마 그거 못해.
아, 너 잘한다. <laughs>
음, 지우 잘해. 엄마는 못해. 엄마는 못해. 음. 얘는 두 개 다 해. 입으로도 하고, 입으로도 하고, 뭐 그거 어떻게 하는, 얼얼얼얼 하는 거. 아, 그거 말고 발음으로 하는 거잖아.
뭐?
응? 야, 이거, 이, 그거 뭐지? 응?
뭐, 뭐.
어? 아, 이거 있는데. 어?
뭐, 뭐 말하는 거야?
아, 그, 아니,
응.
아빠 뒤돌아봐, 찍어줄게.
그,
그 뭐? 그, 딱 가운데서 가운데. 내가 먼저야.
여기가 딱 가운데야.
이게 딱 가운데.
여기 딱 가운데.
여기, 여기가 딱. 한, 점프샷! 비켜봐. 오, 엄청 이게. 아니, 그거 뭔데?
저 옆에 있는 건 또 성당이야? 어?
어, 성당.
아, 얘네는 뭐 맨날 성당만 지어. 우리나라 교회보다 많은 거 아니냐?
어, 우리나라 교회는 더 많지, 따지고 보면.
그렇지. 왕이 있나봐, 지금.
아, 예. 여기도 패키지.
아, 뭐 말하는 건데?
어?
아, 뭐 말하는 건데?
어, 깔로로스, 깔로로스 막 이런 거 할 때,
까르르스, 까르르스, 뭐, 뭐 말하는 거야?
아유, 뭐. 아, 기억이 안 나.
까르르스? 까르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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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르르스.
응?